주 안에서 내 영혼 다시 태어나 이전 것은 지나고 새롭게 됐네. 죄로 물든 내 모습 예수와 함께 죽고 부활 생명 내 안에 새로운 삶이 열렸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이 년을 함께하고 이번 주에 가신다는 말을 들어서 이렇게 영상 편지를 남겨요. 이 년 동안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신앙생활이었고 함께하는 동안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근데 저희는 그렇게 많이 사랑을 보답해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 다른 교회 가서 정말 행복한 신앙생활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가세요.
전도사님, 벌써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이젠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다는 게 아쉬워요. 다른 곳에 가셔도 복음 가득한 말씀 해주시는 훌륭한 선교사가 되시길 바랄게요. 아멘!
전도사님, 지금까지 정말 감사했고 새로운 곳 가서도 건강하세요.
둘, 셋. 전도사님! 저희 고등부 이 학년이에요. 그동안 고생하셨고 전도사님의 앞길을 응원하겠습니다.
교회에 자주 가지 못했는데 항상 갈 때마다 챙겨주시고 안부 물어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갑자기 가게 돼서 정말 아쉬운데 그래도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전도사님 항상 힘든 내색도 안 하시고 어, 저희한테 먼저 다가오려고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고요. 정말 좀만 더 있으시면 좋을 텐데 너무 아쉽네요.
전도사님 같이 찬양단 수고해서 너무 좋았는데 어, 다른 교회 가서도 저희 잊지 마시고 즐겁게 보내세요.
전도사님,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삼행시를 준비했는데요. 저희가 운을 띄우면 한번 서진이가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전!
정성스럽게 찬양을 해주시고 성심성의껏 말씀을 전해주셨던 정성호 전도사님,
호! 호!
호랑나비가 되셔서 더 큰 어, 전도사님이 되세요. 아니 목사님이 되세요. 사모님 만나세요.
안녕하세요. 저 우현인데, 아, 일단 전도사님 마지막이시라 해서 일단 깜짝 놀라서 급하게 영상을 남기게 되는데, 어, <clears throat> 일단 많이 많이 못 뵈서 정말 죄송하고, 어, 기회가 된다면은 나중에 어, 만나서 <clears throat> 얘기라도 하고 싶고, 그다음에 너무 제가 교회를 못 나와서, 아니 안 나와서 나 너무 죄송하고, 어, 많이 아쉽네요. 그냥 어, 힘들교회에서 있으시느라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좋은 직장 가셔서 열심히 열심히 네. 많이 못 봐서 아쉽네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음, 전도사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영상으로 말하려니 참 쑥스럽네요. <laughs> 어, 처음에 오셨을 때 학생회에서 뵌 게 처음 생각나네요. 되게 밝게 맞아주셨는데 벌써 가신다니 참 시간이 빠른 것 같습니다. 어, 이 년의 시간 동안 같이 사역하면서 정말 매일 즐겁고 영광이었습니다. 정말 최고의 전도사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에 쏟아 부으신 그 열정과 무한한 사랑 가지고 다음 사역지에 가셔도, 어, 그 무한한 사랑과 열정 가지고 사랑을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전도사님의 사역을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연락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 처음 뵀을 때 포옹을 좋아하신다면서 저를 안아주셨는데 그때가 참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서 어느새 이제 전도사님과 헤어지게 됐습니다. 참 이 시간이라는 게 야속하기도 하고 전도사님 못 본다는 게 참 아쉽기도 한데요. 참 인연이 있으면 또 새로운 인연이 찾아오고 또 전도사님이 이게 끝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전도사님 꼭 다시 뵀으면 좋겠고요. 꼭 사역이 아니라도 전도사님께 뭐 우리가 전도사님 뵐 수도 있고 아니면 전도사님께서 오실 수도 있고 하니까 그날을 기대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전도사님이 이끄신 것들, 우리 학생의 아이들과 선생님 그리고 우리 예배 잘 지켜나가면서 네, 응원, 전도사님 응원하겠습니다. 전도사님 항상 감사하고요. <laughs> 너무 낯가리네요. <laughs> 저는 항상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항상 응원하고 기도하면서 정말 묵묵히 전도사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오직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